예배 시작 전에 경배와 찬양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마음 찬양집 8장 부르겠습니다. 8장입니다. 내 주께 가까이 나가느니 십자가 짐처럼 고생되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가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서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국에 가는 길 험하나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곧 일어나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77장 부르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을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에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감염관리부의 권현희 계장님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하나님, 귀한 수요 채플에 저희를 초대해 주시고 찬양과 말씀으로 저희에게 힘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열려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저희 병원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최선을 다해 환자를 돌보고 치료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모든 환자들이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 말씀 주시는 전도사님께 능력 주시고 그 말씀이 마음의 양식이 되며 온전히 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기 전에 만보 걷기 챌린지 시상식이 있습니다. 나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생각을 바꾸실 때입니다. 전지하다는 것은 모든 것을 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미래의 사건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내일 비 온다 하시면 우산을 꼭 들고 가시겠죠? 비가 온다고 해놓고서 우산을 놓고 갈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모든 것을 아시면서 생각을 바꾸실 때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4절에 있는 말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 본문의 말씀은 금송아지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또 백성들은 그 산 밑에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너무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불안한 마음에 과연 모세가 어디 갔는지 자신의 지도자가 없으니 불안한 마음에 하나님 대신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보이는 것에 안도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자발적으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이들의 영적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특별하게 이 상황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2장 8절입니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애굽을 구원하신 분이 금송아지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금송아지를 그렇게 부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모세의 심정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가족처럼 느끼는 때가 언제이십니까? 제가 그렇게 느끼는 때가 여러분에게 언제가 있을까 생각해보니 아마 봉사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 신학과를 다니면서 의사 선생님과 또 간호학과 학생들과 함께 해외 봉사를 다녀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하나도 몰랐던 그분들이 봉사를 다녀오고 나서 정말 하나 같은 가족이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것이 불편하고 모든 것이 어려웠던 상황에 함께 극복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딱 그런 상황에 있는 겁니다. 이들은 그냥 어려운 것이 아니라 목숨을 건질 만큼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했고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던 이들입니다. 정말로 하나 같은 가족 같은 관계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고 따랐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금송아지를 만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를 용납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때 모세는 어떻게 대답했겠습니까? 새로운 백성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시는 이 약속을 듣고 새로운 백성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겠습니까? 모세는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끌고 온 자식 같은 이 백성들인데 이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구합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애원하면서 하나님께 구합니다. 마치 자신의 아기를 잃은 것처럼 이 모세의 심정은 이 백성들을 구하고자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차라리 내가 대신 이 죄의 책임을 지겠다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우리는 여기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지금 예수님의 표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의 간절한 마음을 듣고 이 중재자의 위치에 선 이 모세를 보고 하나님은 생각을 바꾸셨습니다. 그분의 뜻을 바꾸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경우에 변화를 경험합니다. 여러분이 병원에서 근무하시면서 아마 이런 변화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는 초롱초롱한 눈으로 정갈하게 묶은 머리로 언제나 열심히 받아 적는 노트를 다니면서 열심히 일을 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마음이 바뀌죠. 이제 너무 일이 많고 또 이 힘든 상황에서 이제 그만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영혼이 없는 눈동자가 생기면서 그냥 이제 힘든 것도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열심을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나 이처럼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변하더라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모세 또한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지도하신 예수님은 여러분이 변하더라도 언제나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똑같이 인도하고 똑같이 가나안 하늘로 인도하기 위하여 열렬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종종 과연 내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일까? 과연 내가 이 사회에 필요할까? 의심을 하곤 합니다. 아마 그때는 여러분이 뭔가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느낄 때일 것입니다. 내가 실수하고 죄를 저질렀고 예전같이 않던 열심이 내게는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지만 우리가 근무하고 있는 이 병원은 단순한 사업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단순한 어떤 톱니바퀴의 하나로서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있어서 여러분은 단순한 기계 부품이 아니라 하나하나 소중하게 다듬어져야 하는, 빚어져야 하는 그릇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이 좀 못났더라도 하나님 끊임없이 여러분을 아름답게 빚고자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의지를 무시하지 마시고 자신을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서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가 못난 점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대신 중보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는 정말 부족하지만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사랑하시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한 권능과 힘을 주셔서 이 사랑을 이 병원에 오시는 모든 환자들에게 그리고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나눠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가지 마시고 지금 오늘 잠깐 행사를 가지겠습니다. 2차 만보걷기 챌린지 당첨자들을 호명해서 우리 병원장님께서 시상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먼저 호명하겠습니다. 경영관리실 천성영, 인공신장실 허영자, 총무부 박연심, 재활의학실 박철민, 경영관리실 황병년, 원무부 권혜경. 원래는 10명이 선정이 되어야 되는데 미션이 있습니다. 이 미션을 달성하지 못하다 보니까 6명만 선정이 되었는데 차후에는 좀 더 3차에는 더 많이 선정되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
만보는 누구를 위해서 걷는 겁니까? 예? 본인을 위해서 걷기도 하고 돈도 받고 또 있나? 마스크 마스크 벗고. 자, 찍으세요. 야, 갑전에 빠져야겠다.
감사합니다. 잠깐 조금 이따 원장님 가시고 나거든. 나가십시오.
나도 거기 가서 찬양하겠네. 우리 가족 모두 모여 천사들과 함께 영원토록 찬양하리라. 이루어지네.